안녕하세요. 외국인이 내야 하는 세금에 대해 안내할 박혜린입니다. 국민이라면 누구나 납세의 의무를 지고 있죠. 한국에서 생활하는 외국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의 세금 종류를 살펴보면 소득세, 법인세, 상속세, 주민세, 재산세, 자동차세 등이 있는데요. 소득세, 법인세, 상속세처럼 국가의 살림을 위해 내는 세금은 국세청에서, 주민세, 재산세, 자동차세 등 지방자치단체에 내는 세금은 서울시 세무과에서 담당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생활과 가장 밀접한 소득에 대한 세금과 지방세를 중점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직장인이라면 1년에 한 번 꼭 해야 할 일이 있죠. 바로 연말정산인데요. 연말정산은 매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과세기간 동안의 근로소득을 종합해서 근로자가 부담해야 할 소득세액을 확정하는 제도입니다. 원천징수 의무자인 고용주는 매월 급여를 지급하면서 해당 근로자의 월별 급여액과 부양가족수 등 소득공제 사항의 일부를 고려해 원천징수한 세액을 관할 세무서에 납부하고 다음 연도 2월분의 급여를 지급할 때까지 연말정산을 하는데요. 해당 과세기간의 근로소득 금액에서 근로자가 제출한 소득, 세액 공제신고서 내용을 반영해 최종 납부세액을 결정합니다. 원천징수 의무자가 매월 원천징수한 세액의 연간 합계액이 연말정산한 결정세액보다 많은 경우 근로소득자는 연말정산에서 차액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천징수한 세액이 실제 부담해야 하는 세액보다 적은 경우 연말정산을 통해 그 차액을 추가로 납부해야 합니다. 연말정산을 하기 위해 근로자는 다음 연도 1월 말 전후로 소득공제 신청서와 소득공제 자료를 회사에 제출해야 하는데요. 소득공제용 자료는 국세청 홈택스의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를 통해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제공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개인 사업자, 프리랜서, 월급 이외의 소득이 발생한 직장인 등 근로소득 외에 다른 기타 소득이 있다면 종합소득세를 신고해야 합니다. 종합소득세는 말 그대로 이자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등 모든 소득을 종합해서 과세하는 것인데요. 방송 출연 사례비, 고용 관계없이 학원에서 언어를 가르치고 받는 강의 대금 등도 이에 속합니다.
종합소득세는 소득이 발생한 다음 해인 5월 1일부터 31일까지 주소지의 관할 세무서에 확정신고해야 하며 원천징수 의무자가 연말정산을 하지 않았거나 중도퇴사자가 연말정산 시 공제 금액을 누락한 경우에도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해야 합니다. 단, 근로소득만 있는 상태에서 연말정산을 한 경우에는 신고하지 않아도 됩니다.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후 과다 납부 금액이 있어 환급을 받는 경우 일반적으로 국세는 7월 1일, 지방소득세는 8월 20일 전후로 요청한 통장 계좌에 환급금이 지급됩니다. 조세특례 제한법에 의해 외국인 근로자가 연말정산 또는 종합소득세 신고 시 원천징수 의무자 또는 주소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단일세율 적용 신청서를 제출하면 19%의 단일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 과세표준 및 세액 계산 시 비과세, 소득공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원어민 교수의 근로소득세 비과세 면제 협정을 체결한 국가의 거주자는 국가 간 조세조약에서 정하고 있는 요건을 충족할 경우 근로소득세의 비과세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소득세의 비과세 면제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대학교, 대학, 학교 또는 정부인가 교육기관으로부터 강의나 연구 목적으로 2년 이하의 기간 동안 초청을 받아 방문한 원어민 교수여야 합니다. 또한 원천징수 의무자인 학교가 세무서에 근로소득세 비과세 면제 신청을 할 수 있도록 원천징수 의무자에게 자신의 거주지국 과세당국에서 발행한 거주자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거주자 증명서 및 비과세 면제 신청서를 제출하지 못한 경우에는 면세 혜택을 받을 수 없는데요. 나중에라도 거주자 증명서를 발급받아 제출하면 원천징수된 세액을 환급받을 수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거주국가와 한국 간의 조세 면제 여부 및 조약상 면세 요건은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각 국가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방세는 앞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지방자치단체의 살림살이에 필요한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 시민들에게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지방세 구조를 살펴보면 서울시의 세입을 구성하는 서울시세와 25개 자치구의 세입을 구성하는 자치구세가 있습니다. 이 지방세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유형에 따라 구분되는데요. 여기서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동차세는 자동차 소유에 따른 재산세적 성격 및 도로 손상, 교통혼잡 유발 등 사회적 비용 발생에 따른 부담금적 성격을 지닌 세금인데요. 비영업용인 자가용 승용 자동차에는 지방교육세가 30% 부과됩니다. 다음 재산세는 과세 기준일인 매년 6월 1일 현재 사실상 재산을 소유하고 있는 자가 납부해야 할 세목인데요. 각 유형별로 납부 기한이 다르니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민세는 해당 지방자치단체 구성원으로서 부담하는 회비적 성격의 조세입니다. 소득에 관계없이 균등하게 납부하는 균등분 주민세와 사업소를 운영하는 사업자가 납부하는 재산분, 그리고 종업원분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취득세는 부동산 등 취득세 과세 대상 물건을 취득한 자가 납세 의무자이며 과세 물건을 취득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산출된 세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기한이 지난 후 신고 시에는 20%의 신고 불성실 가산세를 부담하게 되니 주의해 주세요. 이러한 지방세 납부는 서울시 지방세 인터넷 납부 시스템 또는 위택스, 서울시 세금 납부 전용 ARS 1599-3900을 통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이 내야 하는 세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서울 글로벌센터에 문의해 주세요. 세무 전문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